양을 치는 그 가운데 덤불이 하나 있는데 그 덤불 가운데 타지 않는 덤불, 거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계신 거예요. 모세의 초라함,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초라함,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 우리는 늘, 늘 그런 꿈을 꾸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남들이 그냥 다 알아먹게, 알아먹게 나를 부르시는 걸 하나님 좀 멋지게 좀 나를 불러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장면들을 보면 우리들의 삶의 한가운데, 우리들의 삶 깊숙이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일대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유명하게 이야기하는 이 사도 바울의 부르심도 보면 그가 말을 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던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이 그냥 그를 부르세요. 여러분, 이 인류 역사 가운데, 크리스찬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회심 중에 하나라고 불리우는 어거스틴의 회심. 어거스틴이요, 고민하며 정원을 걷고 있을 때 음성을 들어요. 들어가서 성경을 읽어라, 성경을 읽어라. 그리고 그가 서재에 펼쳐진 그의 성경을 볼 때에 거기에서 어거스틴은 회심의 체험을 해요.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가 회심했던 곳이 어딘지 아세요? 비텐베르그의 한 탑, 우리가 그걸 탑 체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거기에서 말씀을 연구하고 있을 때 거기에서 자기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조용히. 감리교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가 은혜를 받고 체험을 했던 장소가 어디냐면, 제가 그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곳을 가봤거든요. 좁은 골목길을 걷고 있다가 그 오른편에 한 건물에서 들려오는 바로 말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읽는 그 음, 그 소리를 듣다가 요한 웨슬레가 거기서 회심해요. 우리나라 천구백칠 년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그 부흥운동의 시발점이 되었던 것은 어디냐면 천구백사 년 영국 웨일즈에서 일어났던 부흥운동입니다. 거기 이반 로버츠라고 하는 한 어린아이가, 청년이 열일곱 명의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다가 거기서 성령이 임하죠. 그리고 웨일즈에 순식간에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회심을 하고 그 부흥의 불꽃이 평양 대부흥, 대부흥까지 일어나게 돼요. 인류 역사에 일어났던 놀라운 부흥운동과 하나님이 부르셨던 일들을 보면 우리들은 부흥의 위대한 것을 바라보지만 사실은 그들의 삶에 초라하게 인격적으로 가장 깊숙이 찾아오셔서 만남을 가지셨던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들이 보게 돼요. 모세를 만났던, 모세를 부르시던 그 부르심도 그렇게 커다란 위대한 부르심이 아니라 정말 초라한 곳에서 초라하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가오셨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챌린지 하고 싶은 거예요.
잊혀진 곳 광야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은 떠들썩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용히 부르시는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 저도 저를 생각해 보았어요. 제가 은혜를 받던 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예전에 우리 장로님들하고 제가 은혜를 받았던 광림수도원에 참 많이 함께 가서 기도했거든요. 개인 기도실, 정말 조그맣고 초라하고 냄새나는 개인 기도실에서 일주일을 있는 동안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어요. 잊혀진 광야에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이 만날 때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두가 나를 포기한 것과 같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시작할 때 이것은 단순히 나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들이시는 놀라운 일이라는 것. 제가 증명을 해요. 자, 모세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미디안이라고 하는 곳까지 보내셔서 사십 년 동안 잊혀진 삶을 살게 하셨고, 그곳에 있던 모세를 왜 출애굽시키는 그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의 리더로 부르셨을까? 아까 지도를 보셨죠? 애굽 땅에서부터 저 미디안이라고 하는 것은 그 광야를 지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사십 년을 지나는 동안 그들이 지나야 했던 광야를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면서 그것을 완전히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